자, 먼저 이 爬라는 단어를 보시면 이 爬는 기어오르다라는 뜻이에요. 기어오르다. 기어오르다. 뭐 어딘가 이제 아래서 위로 기어서 올라가는 모양인 거죠. 자, 이 爬 같은 경우는 이 글자 자체가 상형 문자예요. 자, 이 앞에 있는 부분이 이제 산이나 언덕을 표현을 하는 거고, 여기 있는 이 바자가 사람이 엎드려서 기어오르는 모양을 이제 형상화한 겁니다. 그래서 뭔가 높은 곳을 사람이 기어 올라가는 걸 이제 이렇게 글자로 만들어 놓은 게 바예요. 그래서 기어오르다. 그 다음 추파라는 단어. 자, 추파. 이 추파라는 단어는 이제 한자 그대로 한국에서도 사용을 하는 한자죠. 이제 출발이라는 뜻이에요. 출발. 그래서 이제 출발하다라는 동사로 사용을 합니다. 추파, 출발하다. 자, 단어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 기어오르다. 그 다음 추파, 출발하다. 자, 그러면 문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明天我们去爬山. 자, 明天 하면 내일이죠. 내일. 내일 我们 우리는 去 가다란 뜻이었죠. 가다. 어딜? 爬山 기어오르다란 뜻이죠. 어디를? 山 산을. 그래서 爬山 하면 이제 등산하다란 뜻이 됩니다. 등산하다. 산을 기어오르는 거니까 등산하다. 그래서 내일 우리는 등산을 갈 겁니다. 라는 뜻이 돼요. 내일 우리는 등산을 갈 겁니다. 明天我们去爬山. 내일 우리는 등산을 갈 겁니다. 자, 굉장히 뭐 친한 친구들끼리 뭐 가는 거면 괜찮겠지만 뭐 회사에서 이제 상사가 주말에 우리 등산 갑시다 라고 하면 끔찍하죠. 자, 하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문장은 학교에서 뭐 선생님이 학생들하고 이제 같이 등산을 간다든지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일 우리는 등산을 갈 겁니다.
자, 그러니 이제 물어보죠. 내일, 明天 내일 什么时候. 자, 앞에서도 나왔었죠. 什么时候라는 단어는 时候가 무슨 무슨 시간, 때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시간, 언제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언제. 그래서 내일 언제 出发 출발합니까? 라는 뜻이 돼요. 간단하죠. 내일 언제 출발합니까? 明天什么时候出发? 자, 앞에서도 뭐 말씀드렸었지만 이 什么时候라는 단어는 굉장히 쓰임이 많기 때문에 잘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문지기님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이제 明天什么时候出发, 내일 언제 출발하십니까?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문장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明天我们去爬山. 내일 우리는 등산을 갈 겁니다. 라는 표현이었죠. 내일 우리는 去爬山,去 가다, 爬山 등산하다. 그래서 등산을 가다라는 의미. 그리고 거기에 대한 질문으로 이제 그러면 내일 언제 출발합니까? 라는 표현이죠. 明天什么时候出发? 내일 什么时候 언제 出发 출발합니까? 라는 뜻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내일 우리는 등산을 갈 겁니다. 라는 문장. 明天我们去爬山。明天我们去爬山。明天我们去爬山。 자, 그 다음 그래서 이제 내일 언제 출발합니까? 라고 물어보는 표현. 明天什么时候出发?
明天什么时候出发？明天什么时候出发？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